조명섭 씨로부터 깜짝 사랑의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팔월 십팔일자로 조명섭 씨가 가수로 데뷔한 지 천일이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사랑하는 팬들에게 조명섭 씨가 정성어린 편지를 보내왔습니다. 여러분들께 그 사랑의 편지를 낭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에밀스 팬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을 항상 사랑하고 응원하는 가수 조명섭입니다. 어느덧 가수되고 천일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여러분과 같이 고생하고 웃어온 지 천일이군요. 그리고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애써 고생해 주시는 저희 회사 매니저님들과 또 달밤음악회 스텝, 댄서, 밴드 선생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또 저와 회사 매니저님들과 달밤음악회의 스텝, 댄서, 밴드 선생님들은 저희의 무대와 제가 서는 각 지역의 행사 공연에 저를 보러 찾아와 주셔 응원해 주시는 여러분께 무척 감사해하고 있습니다. 아티스트는 대중 없이는 자라날 수가 없는 직업입니다. 여러분이 힘이고 비타민이기에 아침 이슬처럼 맑고 맛난 한 잔의 물 한 컵처럼 제 인생의 오아시스는 귀한 여러분들이랍니다. 항상 저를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좋은 노래와 무대로 여러분의 삶의 질을 높여주고 즐겁게 해주는 사람으로 가수로서 열심히 노래하겠습니다. 무척 요새 비도 많이 오고 피해보신 분들도 많은데 여러분들은 어떠하셨는지 걱정이네요.
후회만 남기었네. 독한 세월 속에 다시 한번 그대 손을
무더운 더위와 비 피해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많이 웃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편지와 선물, 의상과 시계를 포함해서 그곳으로 인해 저도 많이 웃고 있고 힘이 나고 있습니다. 언제나 여러분의 조명섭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From 조명섭. 네, 조명섭 씨로부터 온 천일 기념 사랑의 편지였습니다. 조명섭 씨, 앞으로도 좋은 감동의 노래 많이 부탁드리고요. 조명섭 씨의 앞날을 응원합니다.
후회만 남기었네.
세월 속에 다시 한번 그대 손을.
예, 마누라 잃어버리고
사랑을 해봤어? 연애 몇 번 해봤어요, 명수 씨?
큰 안 해봤어요.
한 번도?
칠십 년을 못 봤어.
재밌네.